우리를 둘러싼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는 투명한 빛의 공간이 있다. 하지만 고성능 에너지장 카메라로 촬영하면 희미하게 보인다. 아인슈타인은 모든 물질은 에너지라고 했다. 사람도 물질이자 에너지이다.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장, 곧 빛의 공간 속에 들어있다. 사람마다 에너지장의 색깔이 다르다. 사실은 매 순간 달라진다. 만일 내가 어두운 생각을 품고 있으면 색깔도 어두워진다. 거꾸로 밝은 생각을 품고 있으면 색깔도 밝아진다. 아인슈타인의 말대로 생각도 에너지이다. 생각도 에너지의 물결이다. 물결엔 움직임이 있고 주파수가 있다. 자연히 주파수가 맞는 생각끼리는 서로를 끌어당긴다. 내 에너지장 속에 어두운 생각이 가득하면 어두운 생각을 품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게 된다. 따라서 어두운 일이 많이 일어난다. 현실도 어두워진다. 거꾸로 내 에너지장 속에 밝은 생각이 많이 들어있으면 밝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끌려와 밝은 일이 많이 일어난다. 밝은 현실이 펼쳐진다. 현실은 내가 품고 있는 생각을 고스란히 비춰주는 거울이다. 최근 영국에서 개발된 디지털 에너지장 카메라로 촬영한 인체 에너지장 사진에는 육신의 공간보다 몇십 배나 더 넓은 공간에 빛이 퍼져 있다. 그리고 여러 겹의 공간이 층을 이루고 있다. 왜 공간에 층이 생길까? 공간마다 주파수가 각기 다르기 때문이다.
육신의 공간은 물질 주파수가 지배하는 곳이다. 반면 무한한 빛의 공간은 물질에서 완전히 벗어난 진공의 세계다. 몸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까지의 공간은 감정의 물결이 흐르고 있다. 그 바깥쪽, 즉 이 점 칠 미터 정도까지의 공간은 생각의 물결이 넘실거린다. 이른바 잠재의식, 무의식의 공간이다. 이곳에 두뇌가 모르는 생각들이 이미지 형태로 저장돼 있다. 그렇다면 그 바깥은 무슨 공간일까? 영체에서 나오는 투명한 빛이 흐르는 공간이다. 즉 영혼의 공간이다. 영혼의 공간은 무한한 빛의 공간 속에 들어있다. 육신의 공간을 감정과 생각의 공간이 품고 있다. 감정과 생각의 공간을 영혼의 공간이 품고 있다. 영혼의 공간을 무한한 빛의 공간이 품고 있다. 자연히 누가 누구를 움직이는지도 드러난다. 육신의 공간을 감정과 생각의 공간이 움직인다. 감정과 생각의 공간을 영혼의 공간이 움직인다. 영혼의 공간을 무한한 빛의 공간이 움직인다. 나를 포함한 우주 전체를 움직이는 건 무한한 빛의 공간임을 알 수 있다. 이는 사실 지난 수천 년간 투시력을 가진 사람들이나 깨달음의 경지에 이른 사람들이 이미 훤히 알고 있던 사실이다. 다만 과학이 이를 증명할 만큼 발전되지 못했을 따름이다. 이처럼 나는 육신의 작은 공간에 국한된 존재가 아니다.
내가 넓고 멀리 바라볼수록 나의 공간은 점점 더 넓어진다. 그렇다면 어디까지가 나일까? 육신을 담고 있는 공간까지가 나일까? 감정과 생각의 공간까지가 나일까? 영혼의 공간까지가 나일까? 아니면 무한한 빛의 공간 전체가 나일까? 이 여러 겹의 공간들은 서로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다. 여러 겹의 빛의 공간이 겹쳐지면서 육신이라는 환영, 홀로그램이 탄생하는 것이다. 큰 공간은 작은 공간의 설계도를 담고 있다. 예컨대 감정과 생각의 공간엔 육신의 공간을 움직이는 정보가 들어있다. 사십여 년간 인체의 에너지장을 연구해온 유씨엘에이의 생리과학자 헌트 박사는 에너지장에 들어있는 정보를 보면 앞으로 몇 년 내에 내 몸이 어떤 질병에 걸릴 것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말한다. 스탠퍼드대 양자 물리학자 딜러 박사도 몸에 질병이 생기기 전 에너지장에 먼저 신호가 나타난다라고 같은 말을 한다. 맨 바깥의 영혼의 공간엔 내 인생 전체의 설계도도 들어있다. 그 설계도에 따라 내 두뇌에 끊임없이 생각이 입력된다. 나는 입력되는 생각에 따라 행동을 선택하게 되고 선택한 행동에 따라 영적 성장에 필요한 경험을 하게 된다. 말하자면 지구는 영혼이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해가는 학습장이다.
영혼은 학습을 위해 지구 환경에 필요한 우주복인 육신을 잠시 걸치는 것이다. 학교에도 교과 과정이 있는데 하물며 영혼이 아무 설계도 없이 지구에 내려올 리는 만무하다. 그래서 인류 최고의 천재 과학자 아인슈타인도 이런 말을 했다. 곤충에서 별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힘에 의해 결정된다. 인간, 식물, 우주먼지 할 것 없이 우리는 모두 보이지 않는 연주자가 멀리서 보내주는 신비한 선율에 맞추어 춤을 춘다. 먼 곳에 있는 보이지 않는 연주자란 무한한 빛의 공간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무한한 빛의 공간이 자신이 품고 있는 무수한 작은 공간들을 움직인다. 그렇다고 누구나 반드시 정해진 운명 속에 갇혀 살아야 한다는 말일까? 아인슈타인은 물질과 에너지는 모습만 다를 뿐 똑같은 하나다 라고 말했다. 그게 무슨 말일까? 예컨대 물질인 얼음을 보자. 얼음에 열을 가하면 물이 된다. 거기에 열을 더 가하면 수증기가 되어 퍼져나간다. 모습은 다르지만 얼음과 수증기는 똑같은 하나다. 그렇다면 사람은 어떨까? 사람도 물질인 동시에 에너지다. 사람도 이와는 좀 차원이 다른 방법으로 육신의 좁은 공간을 벗어나 더 큰 공간으로 널리 멀리 퍼져나갈 수 있을까? 예컨대 사람도 무한한 빛의 공간으로 퍼져나갈 수 있을까?
말도 안 돼. 아마 당신은 펄쩍 뛸 것이다. 하지만 에너지장 카메라로 촬영한 좀 더 정밀한 사진을 보자. 헤어졌던 주인이 돌아오자 개가 반갑게 달려가 주인의 품에 안긴 모습이다. 주인의 몸은 물론 개의 꼬리에서도 밝은 빛이 퍼져나간다. 그러면서 나의 공간이 커진다. 아이를 사랑의 눈길로 곁에서 지켜보는 엄마의 모습이다. 엄마가 깊은 사랑을 느낄수록 빛은 더욱 넓게 멀리 퍼져나간다. 빛이 아이의 몸을 감싸면서 나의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짐을 알 수 있다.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이 자연 속에 앉아있을 때도 투명한 빛이 퍼져나간다. 답답한 사무실에서 벗어나 바다를 찾을 때도 마찬가지다. 이 사진들은 헌트 박사가 스스로 개발한 오라미터로 촬영한 것이다. 깊은 사랑을 느낄수록, 마음이 열릴수록, 깊이 받아들일수록 빛이 한없이 퍼져나감을 보여준다. 빛은 곧 사랑이다. 실제로 마음이 맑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일수록 빛의 공간이 크다. 그래서 사랑이 넘치는 사람과 같은 방에 말없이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가슴이 뭉클해지거나 희열을 느끼게 된다. 부처나 예수와 함께했던 사람들도 그런 경험을 했다고 전해진다. 어찌된 일인가? 그렇다면 사람도 빛으로 퍼져나가지 않는가? 그러면서 나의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지지 않는가? 아인슈타인의 말대로 사람도 물질이자 에너지다. 그래서 무한한 에너지로 퍼져나갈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착각 속에 갇혀 있다.
육신이 나의 모든 것인 줄 알고 육신이라는 좁은 공간 속에다 시야를 스스로 국한시켜 놓고 있다. 육신과 두뇌만으로 살아가려니 한계에 부닥친다. 스스로 운명의 한계를 정해놓고 그 속에 갇혀버리는 것이다. 하지만 만일 내가 시야를 영혼의 공간까지 넓힌다면 그럼 영혼이 설계한 삶의 목적을 찾아내게 된다. 그리고 그로 인해 육신과는 다른 차원의 삶을 살게 된다. 만일 내가 시야를 무한한 빛의 공간까지 넓힌다면 나는 무한한 창조자가 된다. 생사의 경계도 사라진다. 초능력도 나타난다. 나 자신도 왓칭을 시작하기 전엔 이 같은 사실을 전혀 몰랐다. 내 몸뚱이가 나의 모든 것인 줄 알고 살았다. 육신의 공간에 갇힌 채 고정된 울타리 속을 맴돌았다. 하지만 왓칭으로 시야를 넓히자 생각이 잦아들면서 나 자신이 빛으로 점점 퍼져나간다는 사실도 알게 됐다. 일 년 전쯤부터는 나 자신이 무한히 퍼져나가는 것을 경험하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마침내 무한한 빛의 공간과 하나가 됐다. 참으로 간단한 이치다. 육신의 공간을 확장하면 감정과 생각의 공간을 들여다볼 수 있다. 감정과 생각의 공간을 확장하면 영혼의 공간을 들여다볼 수 있다. 영혼의 공간을 확장하면 무한한 빛의 공간을 들여다볼 수 있다. 이처럼 나는 시야를 넓히면 넓힐수록 무한히 퍼져나가는 빛으로 된 존재이다. 나가 백 배, 천 배, 만 배, 무한히 커진다.
몸이 죽는 순간 시야는 완전히 넓어진다. 무한한 빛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이다. 양자 물리학자들이 나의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만이 몸속에 들어있고 나머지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는 몸 밖에 있다고 말하는 것도 그래서다. 아인슈타인은 평소 이런 말을 자주 했다. 나는 늘 그림으로 생각한다. 그림으로 생각한 걸 나중에 종합해서 언어로 옮긴다. 그림으로 생각한다는 건 비좁은 두뇌 속에서 그림으로 생각할 수 있는가? 두뇌를 벗어나 몸 밖의 넓은 공간 속에서 생각한다는 말이다. 공간이 크면 클수록 더 큰 그림으로 생각하게 된다. 내가 이 책에 쓴 큼지막한 것들도 죄다 그 커진 공간 속에서 본 것이다. 만일 내가 두뇌 속에서만 맴돌았다면 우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가 보일 턱이 없다. 나의 공간이 커지면서 가능해진 일이다. 그러고 보면 두 개의 나가 있다. 첫째는 육안에 보이는 육신의 나이다. 이를 Self One이라 하자. Self One은 아주 작은 공간 속에 갇혀 기껏해야 백 년쯤 살다가 사라지는 한시적인 나이다. 오감의 한계 속에 갇힌 채 정해진 운명대로 살아간다. 사람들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렇게 인생을 마친다. 컴퓨터로 치면 하드웨어만 갖고 살아온 셈이다. 둘째는 육안엔 안 보이는 빛으로 된 나이다. 이를 Self Two라 하자. Self Two는 빛으로 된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시야를 넓히면 넓힐수록 무한히 퍼져나간다. 내가 바라보는 공간의 크기만큼 퍼져나간다.
공간의 덩치만 커지는 게 아니다. 덩치가 커질수록 나의 모든 능력도 마법처럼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온다. 정해진 운명대로 사는 피조물이 아니라 운명의 창조자가 된다. 셀프 원. 육신의 작은 공간 속에 갇혀있는 나. 오감의 한계에 갇힌 채 주어진 대로의 인생을 살아간다. 하드웨어. 셀프 투. 빛으로 된 나. 빛이기 때문에 내가 시야를 넓힐수록 공간 속으로 무한히 퍼져나간다. 단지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다. 이렇게 퍼져나가는 나의 공간이 곧 진정한 마음의 공간이다. 나의 공간이 커지면 커질수록 창의성, 지능, 지혜, 에너지, 생명력, 운, 초능력 등 나의 모든 것이 마법처럼 무한히 쏟아져 나온다. 나의 공간이 완전히 커져 무한해지면 무한한 창조자가 된다. 나가 백 배, 천 배, 만 배로 끝없이 커진다고 상상하면 된다. 셀프 원의 설계도도 바꿀 수 있다. 셀프 원은 허상의 새장에 갇힌 새와 같다. 새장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지만 스스로 새장이 존재한다는 철석 같은 착각 속에 빠져 있는 것이다. 반면 셀프 투는 그런 착각에서 깨어난 새이다. 그래서 새장을 벗어나 얼마든지 멀리 날 수 있다. 어느 게 진정한 나일까? 육신의 좁은 공간 속에 갇힌 셀프 원이 나일까? 아니면 내가 시야를 넓히면 넓힐수록 점점 커지는 셀프 투가 나일까? 답을 알아내는 방법은 간단하다.
착각에서 깨어난 새처럼 마음껏 날아보는 것이다. 나의 공간을 점점 확대해보는 것이다. 그 결과 실제로 지능, 창의성, 에너지, 생명력, 운, 초능력 등 나의 모든 것이 정말 마법처럼 무한히 쏟아져 나온다면 나의 능력도 실제로 천배, 만배로 점점 커진다면, 그렇다면 셀프 투가 진정한 나임이 틀림없다.